루와이 타입의 위우회술 후에 수술 후에 혈액 검사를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이제 간 수치가 종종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일들이 생기는데, 어, 근본적인 원인은 이제 그 피검사 할 즈음에 뭐 이제 특히 진통제 계열을 쓰신 경우들이 가장 많고, 이제 그런 약물 치료를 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혹여나 이제 민간요법 관련된 부분들, 예, 뭐 심지어는 버섯 같은 걸 할지라도 아니면 홍삼도 마찬가지고, 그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 게 하나이고, 또 하나는 거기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차피 루와이 타입의 위우회술을 했다는 얘기는 우리가 원래 전체 소장은 음식이 다 닿으면서 지나가는 곳, 공간이기도 하고, 어, 그 장, 소장 속에서 분비된 여러 가지 뭐 담즙액이거나 췌장액, 위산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흘러가는 공간이었던 거를 중간을 뚝 잘라서 우회를 하다 보니까 소장 길이가 백이라고 하면 우회술을 하고 나면 한 팔십 퍼센트만 원래의 기능을 하고 이십 퍼센트는 이제 음식과 소화 효소액이 따로따로 내려오는 길이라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, 어, 일부 그 소장 내용물들이 다 완벽하게 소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간에 영향을 좀 줄 수가 있어요. 네. 그래서, 어, 경험적으로 놓고 보면 우회술 후에 환자분들이 한 수술하고 만 삼 년까지 간 수치가 약간 약간 증가했다가 보통 삼 년 뒤에 정기검진하면 그런 일이 없어지는군요. 그래서 한 삼 년까지는 소장 전체의 길이가 일부 줄어든 것 때문에, 어, 간에 좀 부담이 가는 일이 생겼다가 그 삼 년 정도가 지나면서 그 팔십 퍼센트에 있는 장이 다시 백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다시 이제 뭐 우리 그 카페트에 융모 늘어나는 것처럼 소장도 좀 이제 그 융모 숫자도 늘고 사-, 사이즈도 좀 커지고 해지면서, 어, 다시 흡수 기능이 예, 늘어나면서 이제 다시 정상화되는 것 같습니다. 너무 흔하게 보는 일이라 혹시나 꼭 저희 병원이 아니어도, 어, 직장에서 검진을 한다거나 이런 거 했을 때 간수치 이상이 있다고 그러면, 어, 놀라셔서 가끔 전화 오시는 것 때문에, 어, 제가 말씀을 드려둡니다. 네.